챕터 9 시화용 이미지 가져오기인데요. 뭐 시 같은 걸 할 때 이미지 많이 활용을 하는데 이 이미지 사진 같은 것을 임의적으로 그냥 막 쓰게 되면 저작권에 위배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구글에서 저장하는 방법과 저작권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이미지 크기를 크고 작은 걸 구분하거나 색상별로 가져오는 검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유튜브를 가셔야 되니까, 구글을 가셔야 되니까 구글 검색에서 여기 사이트로 바로 가기 하게 되면 구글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구글에서 밤하늘 하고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요 이미지 있죠? 이미지 클릭하시게 되면 그림들만 쭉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전체 이미지 동영상 쭉 나오게 돼 있죠. 이쪽에 보시게 되면 벌써 조금 변경이 또 왔죠. 예. 이 설정이 있고요. 도구가 있어요. 검색 도구라고 규정되어 있죠. 이건 검색 도구가 되겠습니다. 검색 도구. 근데 그냥 도구 검색이라는 게 빠져버린 거예요. 글자가. 이게 단 며칠 사이에 이렇게 바뀌어버립니다. 자, 그래서 검색 도구 대신에 도구를 누르시면 되겠고, 크기 눌러서 크기 선택 1024768 있죠? 1024768을 클릭합니다. 그럼 1024768 이상이에요. 여기 마우스 댈 때마다 숫자 나오죠? 1024768 다 이상입니다. 자, 이 이미지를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클릭하게 되면 나오는데, 이 그림을 저장하기 위해서 여기서 그냥 우클릭 누르셔도 되는데요. 원본을 갖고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미지 보기를 클릭하세요. 그럼 원본 이미지가 나옵니다. 그럼 여기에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사진 저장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럼 어디에 저장할까요? 물어보죠. 사진에 밤하늘이라고 쓰겠습니다. 밤하늘, 파일 형식은 JPG, 저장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창 닫기 하시고 닫고 닫고. 자, 구글에서요. 이번엔 챕터 9-2 구글 이미지 필터링에서 저장하기인데, 필터링 하기 위해서 저장합니다. 자, 잎새 검색하고 이미지, 좀 도구, 사용 권한이 있습니다. 사용 권한, 라이선스로 필터링 안 합니까? 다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재사용 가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이용해서 재사용 가능은 그냥 마음대로 써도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냥 있는 대로 마음대로 올려도 된다. 내 블로그라든가 내 카페에 올려도 관계가 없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 그림을 선택을 합니다. 자, 여기서 그냥 마우스 오른쪽 누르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아까는 이미지 보기 했었죠? 마우스 우클릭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사진 저장. 그럼 이제 파일 형식이 이제 PNG인데요. 자, 여기다가 잎새라고 쓰면 되겠어요. 잎새 쓰고 저장. 그럼 이 사진 저장된 거예요. 이렇게 다 뚜렷하게 보일 때 마우스 우클릭 눌러서 사진 저장, 그리고 잎새 이렇게 쓰셔야 돼요. 저장. 그럼 이게 잎새가 저장이 된 겁니다. 자, 탐색기 눌러서 보시게 되면 사진에 잎새가 두 장 있죠? 예, 하나는 PNG, 이건 JPG 4.69, 예, 요거는 PNG예요. 작은 거 281에 179죠. 얘는 사이즈가 4048, 2816이잖아요. 크기가. 근데 여기는 281에 179. 그러니까 굉장히 작은 거예요. 썸네일이 들어가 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잘못 들어간 거니까 지우셔야 돼요. 삭제. 그러니까 그림이 다 확실하게 딱 나와서 뚜렷하게 보일 때 그때 저장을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저장된 거 확인하셨으면 여기 닫기 누르시고 위로 올려서 초기화 누르게 되면 이제 도구에서 눌렀던 그런 모든 기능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걸 이렇게 원래대로 좀 돌려주셔야 되겠죠. 이걸 필터링 해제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혼자서 해보기 구글 이미지에서 한번 해볼게요. 밤하늘. 아래와 비슷한 이미지 검색해서 저장해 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검색해서 밤하늘 1로 저장하자 그런 얘기입니다. 그냥 똑같은 사진이 아니어도 됩니다.
자, 여기 클릭하시고 난 다음에 비슷한 이미지가 이거 언제든 또 바뀔 수 있기 때문에요. 요 사진 지금 요건데요. 동일한 사진이 올린 사람이 지워버리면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 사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됐으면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대상 저장이 아니고 사진 저장입니다. 사진 저장. 밤하늘 1로 밤하늘 1 하고 저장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닫기 하시면 되겠고, 자, 구글 이미지 검색에서 잎새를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잎새 이미지였기 때문에 잎새 1로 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 있네요. 클릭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사진 저장 하면 잎새 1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